노드크라이 중남부의 한 작은 섬은 고독하고 슬픈 분위기로 인해 종양의 묘지라 불린다. 이곳엔 방문객이 거의 없고 가끔 멀리서 빙 돌아가는 캐러밴이 다다. 섬에는 오래전에 버려진 등대 하나가 서 있는데 오직 죽은 자의 영혼만이 이곳에 머무르려 한다고 전해진다. 이런 죽음의 적막 속에 남아있는 산자는 단 한 명. 그는 이렇게 자신을 소개한다.
키릴 추도미로비치 플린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귀빈에 대한 예의로서 full name을 밝혔지만 그렇게 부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전엔 많은 이들에게 추도미로비치라 불렸습니다만 편의상 플린스라고 불러주십시오.
플린스. 등지기 소속 전사이며 소속 분대가 심연 마물을 격퇴한 공로를 기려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수여한 훈장을 받은 바 있음. 플린스가 말하는 사건은 꽤 오래전의 일이다. 추진하는 사람은 따로 없었지만 모두 한마음으로 이렇게 감사의 뜻을 전하길 택했다. 그리하여 묵직한 훈장 하나가 낡은 상자에 담겨 그에게 전달되었다. 퍽 엄숙한 이야기로 들리지만 그 작전에서 희생된 사람들을 생각하면 훈장이 10개 더 있어도 무의미하지 않은가 하고 플린스는 생각했다. 그의 분대는 7, 8명으로 이루어져 있었으나 지금은 그만이 섬에 남아있다. 가끔 공무로 외출하거나 한 달에 한두 번 장을 보러 가는 경우를 제외하면 플린스는 거의 마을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 그러나 다행히도 이는 주민들이 그를 기억하는 데 방해가 되지 않았다. 그는 생각보다 어울리기 좋은 사람이었으며 밋밋하고 칙칙한 옷차림조차 그의 품위 있는 언행 덕에 인상적으로 기억되었다.
뜻밖의 사람이나 물건은 언제나 더 큰 주의를 끌기 마련이니 사람들이 그에게 호기심을 갖는 것도 당연했다. 주민들과 그의 대화는 대부분 호기심에서 시작해 예의 바른 선에서 마무리되었다. 플린스의 과거가 궁금했던 사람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그를 모임에 불러 등지기의 옛 이야기를 해달라고 졸랐다. 플린스는 능숙하게 이야기를 이어가다 안타까운 부분을 말할 때면 시선을 아래로 떨구곤 했다. 이러면 청중은 마음이 아픈 나머지 다시는 그 상처를 건드리고 싶지 않아 했다. 주민들은 플린스가 가끔 보이는 슬픔에 경외심을 가질 뿐 그 슬픔이 거리를 두기 위한 일종의 수단임은 알지 못했다. 청중의 죄책감은 곧 이야기꾼의 방패였다. 누군가 동정심을 품는 순간 이야기엔 의미가 부여되고 사람들은 그의 슬픔에 시간과 공간이 필요하다고 믿게 된다. 예의로든 배려로든 선량한 사람의 상처를 계속 들춰선 안 된다고 여기게 되는 것이다. 가까이 있는 좋은 사람을 싫어할 사람은 없다. 이는 주민들도 플린스도 마찬가지다. 사람들이 그가 거듭 들려주는 영웅담을 좋아하듯 플린스도 눈치가 빠르고 동정심을 지닌 사람을 무척 좋아한다. 다른 시각으로 보자면 서로를 좋은 사람이라 여기는 것 또한 훌륭한 사교수단이다. 좋은 영웅담은 언제나 빛을 발하므로 그 뒤에 있는 모든 수수께끼를 가리기엔 충분하다. 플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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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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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린스.